벌써 1주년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탁사장.
트렌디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야, 이거 돈 많이 썼네.
야, 이건 뭐야?
어? 있네. 귀.
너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자, 이 랩을 하기 위해서 신정아 씨가 오셨습니다. 랩을 하기 위해서.
다 묘사예요.
다 그러면 모든 사물에 대한 거는 다 표현.
뭐 얘기만 하면 다 표현해요.
그러면 뭐 개구리?
개구리 돼?
개구리요?
네.
해봐. 해. 바로 해.
이런 것도 된다고?
모든 사물
개구리는.
야, 그거는 초등학생도 하겠다. 아무나 해. 낙타도 돼요. 낙타 바로.
낙타 이게.
어떻게?
아, 마지막에 뭔가 있어. 어?
저희가 기다리는 건 유산균을 기다렸는데 어떻게?
아, 야, 잠깐만. 왜 제품 안 지고?
그래요?
저런 의뢰인은 처음이신 것 같아요.
저 좀 이따가 사인해 주시면 안 돼요?
아니요.
이건 뭐야? 앞에는?
임시완.
머리 밀면. 임시완?
머리 있을 때.
임시완 닮았다고요?
있을 때요. 예.
머리 있을 때? 머리에 머리카락의 유무가 이렇게 크게 오네요.
네, 차두리
임시완과 차두리.
어? 주말 부부로 지내고.
네, 저희 근무지가 세종시여가지고.
아, 세종시?
네.
네, 천안.
아니요. 세종. 세종시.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원래 이렇게 거칠으셨어요? 조금. 세종, 세종.
세종, 세종.
아니, 무슨 여기 사채 사무실도 아니고요.